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 아주 흥미로운 뉴스 하나 가져왔습니다. 경북 김천시에서 열린 김밥 축제 이야기인데요. 이게 뭐랄까 예상 외의 대박을 터뜨렸다고 해요. 근데 더 주목할 점은 이 축제를 성공시킨 담당 공무원들 있잖아요. 파격적인 특별 승진, 또 승급 이런 보상을 받았다는 점입니다. 와, 김밥으로 승진이라니 좀 놀라운데요. 이 뉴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핵심은 역시 파격 보상인데요. 그 축제를 담당했던 관광진흥과 박보혜 주무관은 8급에서 7급으로 특별 승진을 했고요. 또 이봉근 팀장님하고 우화장 주무관님은 특별 승급 혜택을 받았다고 합니다. 공무원 사회에서는 사실 정말 보기 드문 일이잖아요.
아, 그럼요. 굉장히 이례적이죠. 공무원 사회는 보통 뭐 정해진 근무 연수라던가 아니면 시험 같은 그런 명확한 절차를 거쳐서 승진하잖아요. 근데 이번처럼 어떤 특정 사업의 성공, 이걸 기반으로 해서 단계를 뛰어넘는 특별 승진이라는 건 그야말로 파격적인 사례죠. 그러니까 연공서열 중심 문화에 익숙한 공직사회에 성과가 있다면 절차를 넘어서는 보상도 가능하다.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.
아, 그래서 그랬군요. 온라인 반응도 정말 뜨거웠어요. 뭐 댓글들을 보니까 김천 인구보다 많은 15만 명이 왔다는데 당연한 포상이다. 고생한 공무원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주는 모습 보기 좋다. 이게 진짜 모범 사례다. 이런 칭찬들이 많더라고요. 실제로 김천시 인구가 한 13만 5천만 정도인데 이틀 축제에 15만 명이면 와, 정말 대단한 성공이죠. 네, 그렇죠. 방문객 수가 도시 전체 인구를 넘어섰다는 건 축제의 어떤 기획력이나 실행력, 이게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객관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아이디어가 좋았다, 여기서 그친 게 아니고요. 작년의 실패를 거울 삼아서 올해는 정말 철저하게 개선했다는 점입니다. 실패로부터 배우고 그걸 실행에 옮긴 거죠.
맞아요. 저도 그 얘기 드렸어요. 작년 첫 축제 때는 준비했던 김밥이 너무 빨리 다 팔려버려서 김밥 없는 김밥 축제다 이런 비판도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작년에 그런 비판이 있었거든요. 그걸 받아들여서 올해는 김밥 공급업체를 8곳에서 32곳으로 확 늘렸고요. 셔틀버스도 10대에서 50대로 늘리고 행사장이나 주차장 같은 공간도 5배 이상 확보했어요. 그러니까 방문객 불편을 최소화하려고 사전에 정말 철저히 대비를 한 거죠. 또 뭐 냉동김밥이라든지 전국 팔도 이색김밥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한 것도 성공 요인 중 하나고요.
이런 실행력이 뒷받침되지 않았다면 사실 아이디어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웠을 겁니다.
하긴 그렇겠네요. 근데 그 시작 아이디어 자체도 되게 재미있어요. 젊은 세대들이 그 유명한 김밥 천국 있잖아요. 김천. 이걸 김천으로 줄여 부르는 밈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점인데요. 시 홈페이지 설문조사에서도 김천하면 김밥 천국 떠오른다 이런 답변이 많았다고 하니까요. 어떻게 보면 시민들 인식하고 온라인 트렌드를 잘 잡아낸 거죠.
네, 맞습니다. 보통 지역 축제하면 그 지역의 특성이나 뭐 자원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온라인상의 유머 코드, 그러니까 언어 유희에서 출발했다는 그 발상의 전환이 상당히 돋보입니다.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그냥 아이디어로 끝낸 게 아니라 실제 성공적인 축제로 만들고 또 그 성과를 조직 내에서 이렇게 파격적으로 인정해주는 문화까지 연결됐다는 점. 이게 이번 사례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듣고 보니 그러네요. 이 뉴스를 접하면서 이게 단순히 그냥 한 지역 축제가 성공했다. 이걸 넘어서 우리 사회, 특히 공공부문에 시사하는 바가 좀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전무관님은 어떻게 보세요?
맞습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선 지방도시가 가진 어떤 고유한 매력, 심지어는 이런 온라인 밈 같은 좀 의외의 요소까지 활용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. 이런 창의적 접근의 중요성을 딱 보여주는 사례고요. 또 하나는 성과에 대한 확실하고 빠른 보상이 조직 전체에 얼마나 긍정적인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지, 좀 경직되어 있다고 여겨지는 공직사회에도 어떤 변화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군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이 김천시 사례처럼 공공부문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성공했을 때 그에 걸맞은 파격적인 보상을 하는 문화가 앞으로 좀 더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? 만약 그런 문화가 확산된다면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지, 또 우리가 고려해야 할 다른 점들은 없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